짜잔! 여름 이 칼라 마스카라의 가장 대표적인 색상이죠. 이 블루 칼라. 블루 칼라로 언더 마스카라를 바를 겁니다. 보통 언더 마스카라 이렇게 바르고 밑에 이렇게 바르면 뭔가 엥? 아, 이상해 비어 보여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. <laughs> 그래서 위에는 그냥 블랙 색상을 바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그냥 저의 스타일인데 친구를 만난다거나 뭘 하거나 그럴 때 그냥 라이너 안 하고 저는 마스카라만 하거든요. 왜냐? 어려 보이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위에는 블랙 마스카라를 그렸고요. 언더라인은 이제 이 블루 마스카라를 할 건데 이 상태에서 블루 마스카라만 했더니 밑에는 되게 오히려 칼라 마스카라 하나만 한 게 좀 약간 어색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저 밑에는 점막을 이런 진한 그린 색깔 펜슬로 점막을 채워준 후에 블루 마스카라를 그릴 거예요. 저처럼 밑에 속눈썹 숱이 별로 없는 분들은 이걸로 점막을 살짝 채워주시고 원래대로 그냥 블루 느낌을 더 살리고 싶다 하시면 블루 라이너 그리고 그 다음에 블루 마스카라를 하셔도 괜찮습니다. 점막을 이제 그린 색깔 라이너로 채웠고요. 이제 이 블루 마스카라를 발라보겠습니다. 아까 했던 그린 마스카라보다 색깔 자체가 좀 더 파스텔 톤이어서 어, 이렇게 보면은 약간 좀 블루 컬러가 확실히 좀 화사하게 좀 보이는 것 같아요. 펜슬 라이너 점막과 함께 매치하니까 좀 매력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언더라인 블루 칼라 마스카라가 완성이 됐어요.